안녕하세요, 곰기사입니다. 여러분, 월급 얼마나 받고 있으세요? 대한민국 삼십 대의 중위소득이 연봉으로 약 삼천육백만 원, 그러니까 월 삼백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조금 더 해서 월 사백 정도 벌면 중위권 이상이니까 나쁘진 않은 편이겠죠? 그런데 이 정도는 정말 쉽습니다. 방법만 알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제가 수행기사로 오 년 만에 연봉 육천 달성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행기사라는 직업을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티비나 드라마에서 뭐 기업 씨이오나 고위공직자 같은 브이아이피들 운전해주시는 기사분들 본 적 있으시죠? 네, 이분들 직업이 바로 수행기사입니다. 근데 이 직업의 소득이 생각보다 꽤 높습니다. 연봉 일억 넘게 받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운전만 하는 일인데 그렇게나 많이 준다니 신기하죠? 그 사람들의 돈 버는 원리, 그 비밀도 지금 제가 전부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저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오 년 만에 연봉 육천 달성했습니다. 월급으로 하면 사백 정도 돼요. 오티수당까지 하면 더 받긴 하지만 기본급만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어쨌든 다른 스펙 하나 없이 운전면허만으로 이런 소득을 얻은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처럼 일보다 돈이 우선이신 분들은 생각을 좀 바꿔야겠구나 하는 마음이 좀 들길 바랍니다. 그냥 열심히 일하는 거 말고 방향 설정을 정말 잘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생각 없이 일만 열심히 한다고 모두 성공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열심히만 해서 잘 될 것 같으면 제 주변에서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일하는 사람들 전부 연봉 일억 받았어야 해요. 아무튼 고정관념을 이젠 정말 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월급이 삼백이신 분이 계신다고 쳐보죠. 이분이 오 년 뒤에 월급을 사백으로 올리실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제 생각에는 그럴 수 있는 확률은 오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거기에 학력이나 스펙까지 특별한 게 없다면 더 낮아질 겁니다. 또 일의 양과 난이도가 오르지 않는 상태로 급여만 오르는 조건이라면 거의 영에 가깝겠죠. 그만큼 쉽지 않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도리어 지금 백수라면 오 년 안에 월 사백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직장 다니시는 분들보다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일하시는 분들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 직장인들은 지금 다니는 직장을 그만둘 가능성이 거의 없잖아요. 그에 비해 아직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은 연봉을 쉽게 올리는 방법만 알면 지금부터 해도 쉽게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제 사례도 이미 검증드렸죠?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연봉 상승의 원리는 다른 모든 직업들에서도 적용 가능한 원리입니다. 왜? 이건 본질적인 이야기니까요. 사람들의 심리만 알면 소득을 올리지 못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나오는 원리만 알고 써먹어도 일하실 때 확실한 치트키 하나는 생긴 거예요. 아마 여태까지와는 확 달라질 겁니다. 왜? 이 방식을 경험해보면 내 주변에 내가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널렸었구나. 당장 경력이나 특별한 스펙 없이도 조금만 신경 쓰면 나도 월 사백 정도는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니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수행기사로 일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일단 일을 시작해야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월급 같은 받는 돈이 있어야 올릴 수도 있겠죠. 수행기사로 일을 시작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정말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운전면허만 있고 운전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장롱면허인데 어쩌죠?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수행하게 되는 사람에게 맞춰서 운전 습관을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엑셀이랑 브레이크가 헷갈릴 정도만 아니라면 괜찮습니다. 만약 그 정도 상태라면 차 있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부탁해 점검을 좀 받아보시고 정 불안하다 싶으시면 카카오 대리운전에 기사로 신청해서 일하시면서 운전에 익숙해져 보세요. 돈도 벌고 운전 연습도 하고 일석이조입니다. 사람인이나 잡코리아 같은 구인구직 사이트에 가서 수행기사로 검색해보면 많은 채용 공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행기사는 보통 일 년에서 이 년짜리 계약으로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채용 공고가 정말 많이 또 자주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따지지만 않는다면 신입이더라도 일을 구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좋은 자리를 구하는 것과는 별개로요. 좋은 이력서, 자기소개를 쓰는 방법은 워낙 많이 나와 있어서 여기에서는 생략할게요. 일단 일만 시작하면 연봉을 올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무슨 일이든 신입으로 처음 일을 구하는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시간과 노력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이 정도 수고는 들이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일을 구하시게 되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기 실현적 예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들이 붙여준 꼬리표를 달고 다녔던 경험이 있습니다. 웃기는 사람이라고 알려지면 진지한 이야기를 해도 모두가 깔깔대고 웃어대죠. 그러다가 자신의 유머에 자신감이 생기면 진짜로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 됩니다. 어떤 그룹에서 이상한 사람으로 알려지고 그에 어울리는 대우를 받으면 정말로 기묘한 행동을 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그럼 우리는 일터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유능하다는 인상을 심어줘야 되겠죠. 너무 당연한 말이죠. 근데 사람들은 알면서도 간과합니다. 특히 수행기사의 경우 처음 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시키는 것만 잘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과 아니면 친해져 보겠다고 시도 때도 없이 브이아이피에게 말 걸고 막 그러는 겁니다. 둘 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럼 맨날 그냥 말없이 운전만 하는 게 일인데 어떻게 좋은 인상을 심을 수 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수행기사는 회사 직원들 중 유일하게 브이아이피가 언제 어디를 이동할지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설령 외부 업무가 별로 없는 브이아이피라 주로 출근과 퇴근할 때만 마주친다고 해도 하루에 두 번, 일주일이면 열 번, 한 달이면 마흔 번의 기회가 있는 겁니다. 일정이 많은 분이라면 더 늘어나겠죠. 그럼 어떻게 어필해야 하느냐? 수행기사의 일을 단순히 운전하고 차 닦는 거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브이아이피를 돕는 게 일이라고 생각을 조금만 바꾸시면 회사 내에서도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없는 일을 만들어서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거라도 브이아이피와 관련해서 내가 해결할 수 있거나 해결은 못해도 문제점을 찾아보고 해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말해서 처리할 수만 있다면 그건 본인의 성과가 되는 겁니다. 그런 일들을 차 안에서 자연스럽게 브이아이피에게 보고만 하면 되는 겁니다. 회사 안에서 찾기 힘들다면 차와 관련된 것만 놓고 봐도 됩니다. 차라는 게 점검이나 수리 요소가 정말 자주 생기는 물건이거든요. 문제를 만든 뒤에 해결하고 보고해도 됩니다. 차에 대해서, 특히 고급 차종에 대해 잘 아는 수행기사라면 느낌이 좋죠. 이도저도 어렵다면 책 읽는 모습이라도 자주 노출시켜주세요. 차분하고 지적이라는 이미지는 확실하게 남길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경험해봐서 아는데 정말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자신만의 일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단순한 차량 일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션, 에버노트, 엠에스 워드 어떤 것이든 자신이 쓰는 메모 프로그램에 자신만의 일지 양식을 만들어 일을 시작한 날부터 기록합니다. 이 일지는 차후 연봉 협상에 요긴하게 쓰입니다. 수행기사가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 일하고 있는지는 회사 내에서 아무도 모릅니다. 이건 평상시에는 장점이지만 연봉 협상 때는 보여줄 게 없다는 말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수행기사님들은 재계약 시기가 다가오면 브이아이피 심기만 살피면서 전전긍긍하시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어요. 하지만 전 제가 작성한 근무기록 일지를 출력해서 인사 담당자와 브이아이피에게 보여주면서 당당하게 연봉 인상과 처우 개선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는 별로 많은 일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일 년치를 문서로 출력해 놓으면 양이 상당합니다. 스스로도 보면 조금 놀래요. 어, 이렇게나 많은 일들이 있었나 싶어서요. 이 일지를 보여줄 때마다 이렇게까지 하는 기사는 여태껏 본 적이 없다는 말을 항상 들었습니다. 사실 내용은 특별한 게 없지만 이를 기록하는 사람과 기록하지 않는 사람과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기록은 기억을 지배한다는 말이 있죠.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가, 어떤 일을 했는가 장황하게 떠드는 것보다 매일매일의 기록을 담백하게 작성한 문서를 보여주는 것이 본인의 능력을 어필하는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부터 나오는 내용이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영상에서 이걸 알고 본인의 상황에 적용하시는 분은 아마 이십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어디서든 계약하고 일 년만 일하고 나시면 이제 당신은 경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력서에 경력 추가하시고 본인이 받았던 오티 수당까지 전부 더한 수치를 직전 연봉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희망 연봉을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제 경력직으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때 경력 N년 이상 이런 문구는 신경 쓰지 마시고 오 년 이상, 삼 년 이상, 십 년 이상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전부 다 지원하시면 됩니다. 뭐 이게 가당키나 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수행기사는 직업 특성상 저는 이런 곳에서 어땠는지, 업무 능력이 어떠한지 다음 직장 사람들이 알 방법도 내가 어필할 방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장담하건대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는 분이라면 수행기사로서 능력은 평균 이상으로 쌓으셨을 겁니다. 만약 스스로 조금 부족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자신의 몸값을 깎지 마세요. 언제까지나 그 수준에 머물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계속 발전해야죠. 직업적 역량도 개인적인 역량도. 틈나는 대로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좋은 영상도 많이 보세요. 수행기사는 개인 시간이 많이 남는 직업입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자기 개발은 오롯이 자신의 선택이자 자신의 몫입니다. 면접 때부터, 아니 자기소개서에서부터 당당하게 말하세요. 본인은 운전이나 수행에 자신 있는 이 직업에 있어서 프로라고. 제가 본 다른 기사님들 중에 프로 정신이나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은 진짜 극소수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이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어필하는 순간 웬만한 다른 기사님들과는 차별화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좋은 쪽으로요. 실제로 저는 그 덕을 톡톡히 본 케이스죠. 그렇게 계속 역량을 쌓아가며 연봉이나 급여도 함께 높여나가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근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못할까요? 자신이 없으니까, 보여줄 게 없으니까, 당당하지 못하니까. 저도 그랬습니다. 내가 뭐 한 게 있다고, 내가 뭐 잘난 게 있다고 돈을 더 달라고 하지? 그리고 뭐 내가 달라고 한들 그렇게 쉽게 주겠어? 뭐 이런 거죠. 근데 제가 언젠가 다른 고액 연봉을 받으시는 기사님과 대화를 할 일이 있었거든요. 아, 그분은 막 자신감이 남다른 거예요. 그래서 와, 부럽다 싶어서 이것저것 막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어라? 저랑 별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죠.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사실 저도 자신감으로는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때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행동하기로 했어요. 뭐 골프장 같은 곳처럼 다른 기사님들을 만나볼 수 있는 곳 갈 때마다 뭐 자거나 게임만 했던 예전과는 달리 다른 분들을 관찰도 하고 이야기도 나눠보고 하면서 수행기사 업종 자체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보고 운전이랑 지금 다니는 회사에 대해 공부도 하고요. 그리고 기사를 둘 정도의 재력이나 지위가 있으신 분들이나 그 주변 분들에게는 배울 점이 진짜 많거든요. 저도 그냥 일이다라고 생각했을 땐 잘 몰랐는데 관점을 바꿔서 배울 생각을 갖고 보니 옷차림, 말버릇부터 시작해서 좋은 습관이나 부자들 상대하는 법 등등 정말로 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배울 거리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관찰하고 배우려고 노력하다 보니 뭔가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뒤 계약 때는 연봉 칠백만 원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회사 옮기면서 더 많이 올렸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연봉 협상할 때 연봉 올려달라고 하기가 어려웠던 경험하신 분들이 제법 계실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요, 월드 클래스급 대회에서 국내 탑 쓰리에 들어서 상도 받은 사람이 있거든요. 그 정도면 해당 분야에서 본인 능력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만 하잖아요. 그럴 것 같지 않나요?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그래요. 그 사람도 그 대회 끝나고 연봉 협상이 있었는데 연봉 올려준다고 하는데도 본인이 내가 그렇게 받은 만큼 해낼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하다가 결국 낮춰서 받더라고요. 이게 특별한 경우일까요? 아니죠. 온라인상에선 야가 빠지고 못된 사람들 천지인 것 같지만 실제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착해 빠졌죠. 다 자기가 부족해서라고 자기 탓만 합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스스로 가치를 낮추는 건 저는 좋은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 수는 있습니다. 그런 생각 자체는 잘못된 것도 나쁜 것도 아니에요. 다만 스스로 계속 성장하고 발전할 거라 확신한다면 미래에 갖추게 될 그 능력을 이미 가진 것처럼 스스로 말하고 행동하세요. 그리고 보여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말이 길어졌는데요. 오늘 영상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해가 안 됐다면 한 번 더 보시면 되겠죠. 이 영상은 똑같이 백 시간 일하더라도 성과에서는 두 배 이상 차이 나도록 돕기 위해 제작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조금이라도 유익했거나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둘 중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